안녕하세요. 네, 하남문화재단과 함께하는 네, 미오 노래교실. 여러분, 우리 회원님들 그간 한 주간도 잘 지내셨죠? 네, 한 주간이어도 어, 팔월과 구월의 차이가 예, 엄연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얼마나 어, 올 여름에도 힘들게 보내시고 더위 때문에 그러셨는데 또 늦은 장마 때문에 예, 가을 장마라고 또 그러죠. 네, 또 많이 이렇게 피해를 보는 그런 그 지방 그, 그 어떤 뭐랄까요, 그 동네들이 있어서 너무나도 안카, 안타깝고 어, 좀 마음이 그렇습니다. 네. <laughs> 어, 그래도 어, 그냥 이 코로나라는 것이 어, 이제는 거의 일상 속에 같이 가야 된다라는 얘기들을 또 많이 하고 있어요. 얼마나 어, 안 잡히면 또 이런 얘기가 나올까 싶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래도 힘내시고, 네, 어, 사람이 인생을 살다 보면 걱정거리가 끝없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것도 또 지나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이 말을 좀 믿고 싶고, 네, 간절히 또 소망도 해봅니다. 아, 오늘은 조항조 씨의 걱정 마라 지나간다 라는 노래가 또 있어서 아, 지금 이 타임에 딱 어울리는 노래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해드려볼까 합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 좋은 시간 되세요. 네. 자, 같이 제가 한번 먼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울지 마라 지나간다, 버티고 버텨라. 사는 게 힘들어도 절대로 기죽지 마라. 벼랑 끝 내 인생은 잃을 것도 없다. 막혀버린 내 현실에 갇혀 살아도 나를 위한 태양이 떠오를 거야. 울지 마라 지나간다. 외롭게 살아도 한 세상 잘 살았다. 누가 뭐래도 걱정 마라 지나간다. 힘겨운 나날들 꼭 온다 좋은 날이, 버티고 버텨라.
막혀버린 현실에 갇혀 살아도 나를 위한 태양이 떠오를 거야. 울지 마라 지나간다. 외롭게 살아도 한 세상 잘 살았다. 누가 뭐래도 걱정 마라 지나간다. 힘겨운 나날들 꼭 온다 좋은 날이. 버티고 버텨라 꼭 온다 좋은 날이. 버티고 버텨라. 네, 어, 노래 가사가 음, 어떻게 지금 이 작곡을 언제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근데 아주 요 현실에 딱 맞는 네, 그런 가사 말인 것 같습니다. 음, 모든 일상이 막혀버렸죠. 네, 모든 일상이 막혀버려서 진짜 가둬놓고 가둬놓은 이 현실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네, 그렇지만 방법은 뭐라 그래요? 버티고 버텨라. 네, 음, 진짜 요즘 같은 사 단계에서는 정말 어, 저녁에 이렇게 거리를 가보면, 운동 삼아 이렇게 나가보면 정말 그, 그 식당들이나 이런 가게들이 텅텅 비어있는 것을 볼 때, 아, 저 사장님들 마음이 어떨까 싶은 생각이 어, 정말 듭니다. 그래서 뉴스에서도 보면 버티는 수밖에 없다는 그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의 말씀을 어, 듣는데 어, 방법이 정말 없는 것 같아요. 네. 버티는 것도 한계가 있지. 네, 정말 어, 너무나 안타깝고 걱정스러운 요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뭐 죽지 못해 산다. <laughs> 옛날 어르신 말씀이 어, 생각이 나는데 뭐 또 죽으라는 법은 없잖아요. 네, 그래서 버티고 어떻게 버티다 보면 좋은 날이 꼭 있을, 있다는 어, 그런 메시지가 담긴 노래라서 여러분과 함께 한번 선곡을 해봤습니다. 한번 같이 우리 같이 한 마디씩 한번 음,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둘, 셋. 울지 마라 지나간다. 버티고 버텨라. 자, 이게 지금 뭐, 어, 어떤 그 전주도 어, 길지가 않아요. 길지가 않고 착 한 다음에 이 처음부터 어, 세 박자 쉬고 세 박자 쉬고 울지 마라 지나간다. 네, 울지 마라 지나간다. 버티고 버텨라. 네, 어, 그 앞에 울지 마라 요 앞쪽에 보면은 그 두 박자의 점이 있으면 네, 그 두 박자의 반을 더 쉰다고 예, 악보상 얘기를 했죠. 그래서 세 박자를 쉬고 들어갑니다. 어, 그렇지만 여기서 울지 마라 지나간다 힘없이 하면 어떡하겠어요. 예, 우리 화이팅하자, 버티고 버티자, 힘을 다시 내서 예, 이런 메시지가 담겨있기 때문에 어, 여기서 힘차게 힘차게 예, 여기 땅 하듯이 어, 준비를 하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다시 둘, 셋. 울지 마라 지나간다. 버티고 버텨라. 한 번만 더. 네, 울지 마라 하고 예, 반박자 쉼표가 있어요. 여기에는 뭐 숨을 길게 쉴 수는 없지만 예, 도둑쉼을 한번 끊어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지자가 힘이 넣어져요. 예, 지자에서 액센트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울지 마라 지나간다. 예, 이런 어, 액센트를 분명히 주셔야 됩니다. 다시 둘, 셋. 울지 마라 지나간다. 버티고 버텨라. 사는 게 힘들어도 절대로 기죽지 마라. 자, 그 지나간다. 예, 버티고 버텨라 하고 한 박자 쉰 다음에 쭉 죽여줘야 돼요. 음이 났습니다. 사는 게 쉬고 힘들어도 셋, 절대로 기죽지 마라. 네, 힘 쫙 빼시고 그냥 예, 어, 너무 이렇게 의기소침해지고 어, 뭐 기운이 없어지고 하다 보면은 진짜 이렇게 힘을 내서 울지 마라 지나간다, 이건 발악이나 마찬가지죠. 네, 힘이 있어서가 아니고, 네, 그런 다음에는 그냥 한번 쫙 내려놓으시고 절대도 절대로 기죽지 마라. 네, 이런 네, 한번 탁 그, 이렇게 음을 탁 내려놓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처음부터 다시 둘, 셋. 울지 마라 지나간다.
버티고 버텨라. 사는 게 힘들어도 절대로 기죽지 마라. 벼랑 끝 내 인생은 잃을 것도 없다. 자, 벼랑 끝 내 인생은 잃을 것도 없다. 네, 자, 사는 게 여기부터 갑니다. 사는 게 힘들어도 절대로 기죽지 마라. 벼랑 끝 내 인생은 잃을 것도 없다. 막혀버린 이 현실에. 자, 여기가 막혀버린 이 현실에. 어, 박자가 까다로운 건 아닌데 어, 그 가사를 붙이는 게 처음 하시는 분들이 조금 까다로울 수 있어요. 그래서 막혀. 예, 지금 이렇게 묻, 어, 묶여 있고 떨어져 있고만 어, 좀 악보 보시면서 따라서, 따라하세요. 막혀 버린 이, 버린 이까지 같이 묶어줘야 어, 발음이 어, 따라갈 수 있어요. 막혀 버린 이 현실에. 네, 막혀 버린 이 현, 쉬고 실에. 아셨죠? 네, 저도 몇 번 연습했습니다. 네, 자, 음, 여기부터 사는 게부터 갈게요. 게 힘들어도 절대로 기죽지 마라. 벼랑 끝 내 인생은 잃을 것도 없다. 막혀버린 이 현실에 꼭 갇혀 살아도 나를 위한 태양이 떠오를 거야. 자, 그 다음에 울지 마라 하고 다시 올라갑니다. 네, 여기서 울, 어, 처음 도입 부분에 세게 나갔죠? 그 다음에 중간, 네, 죽여주고 그 다음 다시 세게 나가고, 이 어떤 그 굴곡이랄까요? 이 요거를 타지를 못하면 노래가 어, 너무 밋밋하거나 아니면 너무 그냥 세가지고 무슨 말인지를 모르거나, 예, 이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조절을 좀 잘해 주셔야 됩니다. 네. 음. 자, 어, 어디서부터 하냐면 사는 게부터 가겠습니다. 사는 게 힘들어도 절대로 기죽지 마라. 벼랑 끝 내 인생은 잃을 것도 없다.
막혀버린 이 현실에 갇혀 살아도 나를 위한 태양이 떠오를 거야. 울지 마라 지나간다. 외롭게 살아도 한 세상 잘 살았다. 누가 뭐래도 걱정 마라 지나간다. 힘겨운 나날들 꼭 온다 좋은 날이 버티고 버텨라. 네, 일 절 끝났습니다. 후 막혀버린 이 현실에 갇혀 살아도 나를 위한 태양이 떠오를 거야. 울지 마라 지나간다. 외롭게 살아도. 자, 어, 여기서 외롭게 살아도, 여기에서 보면 거의 반박자, 그러니까 반박자 쉼표들이 있어요. 어, 외롭게 살아도 하지 마시고 쿵, 외롭게 살아도, 살아, 살자가 반박자이기 때문에 살아를 빨리 붙여야 돼요. 네, 요런 그 음표의 어떤 그 악상 기호들만 어, 조금만 그 신경 써서 이렇게 해주시면 노래가 훨씬 달라진다는 거, 예, 누누이 말씀을 드렸죠. 음, 자, 여기부터 다시 갈게요. 이 절. 후, 막혀버린 이 현실에 갇혀 살아도 나를 위한 태양이 떠오를 거야. 울지 마라 지나간다. 외롭게 살아도 한 세상 잘 살았다. 누가 뭐래도 걱정 마라 지나간다. 힘겨운 나날들. 네, 여기선 힘겨운 쉬고 나날들. 네, 앞에 부분이랑 예, 조금 달라요. 네. 음, 여기에서 쉼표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어, 걱정 마라 하고 끊고 지나간다. 지자에서 탁 그냥 찍어주셔야 돼요. 힘겨운 쉬고 나날들, 힘겨운 나날 이게 아니고 힘겨운 나날들, 여유 있게 네, 쉼표가 있어야지만 이렇게 살아나겠죠. 네, 다시 음, 이 절 다시 갈게요. 자, 막혀버린부터 막혀버린 이 현실에 갇혀 살아도 나를 위한 태양이 떠오를 거야. 울지 마라 지나간다. 외롭게 살아도 한 세상 잘 살았다. 누가 뭐래도 걱정 마라 지나간다. 힘겨운 나날들 꼭 온다 좋은 날이. 버티고 버텨라 꼭 온다 좋은 날이. 버티고 버텨라. 자, 맨 마지막에 네, 어, 그 쉼표랑 그, 그 호흡 이렇게 탁 차는 어, 그런 것만 좀 주의하시면 어, 크게 문제될 건 없는 노래인 것 같아요. 그 맨 마지막 부분의 엔딩에서 버티고 버텨라, 버티고 버텨라 할 때 어, 두 번이 나오죠. 근데 어, 처음에는 똑같아요. 두 번째에 가서는 어, 박자가 이렇게 느려지죠. 네, 여러분들 그런 거는 뭐 아주 잘하시더라고요. 한번 같이 해볼게요. 꼭 온다 좋은 날이 버티고 버텨라.
네, 갑자기 저는 첫 번째인 건 줄 착각을 잠깐 했네요. 음. 자, 이게 어, 가사말이 정말 여러분들 하시면서 따라 하시면서 어, 요즘 어, 내 얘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유행가라는 게 그렇잖아요. 물론 곡조도 중요하지만 이 노랫말이 아 정말 맞아, 이거는 내 노래야 할 정도로 어, 내가 지금 어, 처해 있는 현실에 그게 와 닿으니까 좋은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뭐 사랑 노래, 이별 노래, 뭐 뭐든지 그 사람 이렇게 처해 있는 그 환경들이 다 다르잖아요. 예. 근데 어 그래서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무슨 청승이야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어 지금 이 노래만큼은 아마 남녀노소 누구나 할 것 없이 어 다 공감을 할 수 있는 그런 가사말이 아닌가 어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음, 언제쯤 지나갈까요? <laughs> 어, 굉장히 유명한 그 역술가들이 많은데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어, 그분들은 아실까? <laughs> 네, 이거는 글쎄요, 뭐 방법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거의 백신 주사를 어, 우리 어르신분들은 이 차까지 어, 다 맞았을 것 같아요. 저도 맞았거든요. 네, 어, 근데 이제 뭐 굉장히 이렇게 좀 고생하시는 분도 있고 좀 아파서 어, 그런 분도 계시는데 뭐 제 주위에는 거의 다 건강하셔서 그런지 뭐 아주 어, 뭐 하루 이틀 정도 잠깐 이렇게 몸살기 있다가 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뭐 맞고 나니까 굉장히 더 안심이 되고 어, 이렇게 좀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심리적인 것도 있고 물론 이제 그, 그 저기 그걸 공식적으로 이렇게 다 판명이 됐잖아요. 그 효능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아마도 그 독감 백신처럼 앞으로도 맞으면서 살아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음. 걱정 마라, 지나간다. 빨리 지나가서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교실에서 이렇게 어 그냥 시켜보면서 웃음, 우스갯소리도 해가면서 이렇게 서로 안부를 물어가면서 이렇게 수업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어, 여러분들과 제가 같은 마음으로 바라니까 아마 좋은 날이 빨리 올 것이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어, 갇혀있는 이 현실이 답답하시고 외롭고 힘들지만 네, 어쩌겠어요? 버티고 버텨라, 지나간다. 네, 이런 어, 얘기처럼 우리 오늘도 활기차게 하루를 좀 어, 노래교실과 함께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 노래를 어, 힘차게 여러분들 불러보시면서 네, 어, 오늘 시간을 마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장마 때문에 힘드셨지만 어, 앞으로는 또 좋은 계절이 어, 다가올 거예요. 그죠? 네, 그러니까 어, 힘차게 이 노래 어, 같이 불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울지 마라 지나간다. 버티고 버텨라. 사는 게 힘들어도 절대로 기죽지 마라. 벼랑 끝 내 인생은 잃을 것도 없다. 막혀버린 이 현실에. 잠깐만요. 이 어, 어, 앞에 활기차게 이렇게 큰 소리로 하는 거는 괜찮은데 어, 이렇게 중저음으로 이렇게 하실 때는 너무 중저음으로 그냥 어, 속삭이듯이 하신다고 액센트를 주시지 않으면 노래에 어, 이렇게 전달력이 없어져요. 네, 막혀버린 이 현실에 꼭 갇혀 살아도, 예, 살아도 이렇게 그냥 어, 머무르시지 말고, 예, 얼버무리시지 말고 막혀 살아도 하고 그냥 낮은 음이라도 툭툭 이렇게 액센트를 아, 강하지 않게 딱 이렇게 뱉는 연습, 그거 중요하니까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다시 갈게요. 둘, 셋. 울지 마라 지나간다. 버티고 버텨라. 사는 게 힘들어도 절대로 기죽지 마라. 벼랑 끝 내 인생은 잃을 것도 없다. 막혀버린 이 현실에 갇혀 살아도 나를 위한 태양이 떠오를 거야. 울지 마라 지나간다. 외롭게 살아도 한 세상 잘 살았다. 누가 뭐래도 걱정 마라 지나간다. 힘겨운 나날들 꼭 온다 좋은 날이. 버티고 버텨라.
바뀌어버린 이 현실에 갇혀 살아도 나를 위한 태양이 떠오를 거야. 울지 마라 지나간다. 외롭게 살아도 한 세상 잘 살았다. 누가 뭐래도 걱정 마라 지나간다. 힘겨운 나날들 꼭 온다 좋은 날이. 버티고 버텨라 꼭 온다 좋은 날이. 버티고 버텨라. 네. <laughs> 네, 여러분, 어, 오늘 하루도 네, 미오 노래교실과 함께 네, 좋은 날 되시기 바라겠고요. 네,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같이 눌러주셨으면 저희한테 힘이 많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 좋은 날씨에 네, 또 여러분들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